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우선녀입니다. 오늘은 2024년 12월 호랑이띠 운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호랑이띠이시거나 호랑이띠 지인이 있다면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호랑이띠는 용기와 자신감, 강한 추진력을 가진 분들이 많죠. 2024년 한 해 동안 호랑이띠 분들에게는 많은 도전과 기회가 찾아왔을 텐데요. 이제 연말에 접어들며 그 노력이 결실로 이어지는 시점에 다다랐습니다. 12월은 호랑이띠 분들에게 자신을 돌아보고 내년을 준비할 중요한 시간입니다. 특히 연령대별로 운세가 다채롭게 변화하니 여러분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운세를 통해 점검해 보세요. 그럼 1950년생부터 1998년생까지 호랑이띠 분들의 세부적인 운세를 살펴보며 한 달을 더 의미 있게 보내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50년생 호랑이띠 운세. 12월에는 호랑이띠 50년생 분들에게 재물운이 매우 긍정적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노력과 헌신이 결실을 맺으며 뜻하지 않은 추가적인 수익이 들어올 가능성도 높습니다. 특히 안정적인 재정 기반이 마련되는 시기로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달에는 조급한 결정보다는 차분하고 신중한 태도가 중요합니다. 작은 이익에 매달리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더 큰 목표를 바라보는 것이 유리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것이 성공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상황에서는 빠르고 결단력 있는 행동이 필요하겠지만 무모한 행동은 오히려 기회를 놓치게 할 수 있으니 유의하세요. 협력과 소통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힘을 합칠 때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번 12월을 활기차고 의미 있게 보내며 더 많은 성취와 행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62년생 호랑이띠 운세. 12월에는 호랑이띠 62년생 분들에게 중요한 선택과 지혜가 요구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많은 정보가 들어올 수 있지만 그중 실제로 가치 있는 정보를 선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판단하려 하지 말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의견을 나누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기다리던 연락이나 멀리 있던 지인과의 만남이 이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만남은 기분 좋은 추억을 만들어주며 마음의 위안을 얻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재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현재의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예비 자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저축하는 습관이 도움이 될 것이며 12월을 여유와 지혜로 채우며 다가올 한 해를 준비하는 특별한 시간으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74년생 호랑이띠 운세. 12월은 호랑이띠 74년생 분들에게 대인관계에서의 신중함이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성과의 관계에서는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기 위해 거리를 두고 중요한 약속이나 만남은 다음 기회로 미루는 것이 현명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의 의견 차이가 생길 가능성이 있지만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침착하고 이성적으로 상황을 풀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행히 호랑이띠 분들은 특유의 빠른 판단력과 실행력 덕분에 위기를 기회로 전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이 닥치더라도 이를 극복하고 오히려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달에는 철저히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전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동안의 노력들이 결실을 맺는 시기가 될 수 있으니 작은 성과도 소중히 여기며 앞으로 나아가세요. 또한 차분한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과도한 감정 소모를 줄인다면 더욱 풍요롭고 안정적인 한 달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86년생 호랑이띠 운세. 12월은 호랑이띠 86년생 분들에게 인내와 꾸준함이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일이 예상보다 더디게 진행되거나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결국에는 만족스러운 성과와 기쁨을 얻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일의 시작이 느리더라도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면 좋은 결과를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연애면에서는 관계를 재평가해야 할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현재의 관계가 서로에게 긍정적이지 않다면 과감히 결정을 내리는 것이 더 큰 상처를 막는 길일 수 있습니다. 솔직한 대화와 신중한 판단으로 마음의 균형을 찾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일에 대한 의욕이 잠시 저하될 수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일을 단계적으로 처리하며 자신만의 페이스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많은 일을 한꺼번에 떠안기보다는 작은 목표를 하나씩 달성하며 효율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결과적으로 당신의 노력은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스스로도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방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계획을 세우고 차분히 실행한다면 기대 이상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달이 될 것입니다. 98년생 호랑이띠 운세. 12월은 호랑이띠 98년생 분들에게 가족과의 유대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과로를 피하고 충분히 휴식을 취하며 자신의 건강을 돌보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달에는 가족들과의 시간을 특별히 소중히 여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은 마음의 평화를 찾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가족은 여러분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이며 어려운 순간에 큰 위로와 격려를 받을 수 있는 중요한 존재입니다. 또한 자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가족들의 건강 상태에도 세심한 관심을 기울이세요. 때로는 간단한 대화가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고민을 혼자 끌어안기보다는 가족과 공유하고 조언을 구하는 것이 문제를 풀어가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따뜻한 시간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되찾고 새로운 활력을 얻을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2024년 12월 호랑이띠 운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달은 여러분이 쌓아온 경험과 노력을 바탕으로 스스로의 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다만 때로는 과감한 도전이 또 때로는 인내와 조화가 필요할 때도 있을 거예요. 중요한 건 자신을 믿고 균형 있는 태도를 유지하며 다가오는 새해를 위한 발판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번 연말이 여러분의 용기와 열정을 빛낼 수 있는 시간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2024년이 여러분에게 큰 성과와 만족을 안겨주었길 바라고 다가오는 2025년에는 더욱 멋진 기회와 행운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호랑이띠 분들 모두에게 따뜻한 응원과 행운을 보내며 2025년 여러분의 소망하는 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여우선녀였습니다.